KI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금일 SK아이테크놀로지가 여러분들 굉장히 수상합니다. 앞전의 세력들의 매집 흔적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 구간 어떻게 했죠? 일부러 중요 가격대 이탈시키면서 다시 한번 더 하단에서 매수를 통해 매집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조만간 이 세력들이 이슈와 함께 주가 자체를 펌핑시키겠다라는 이런 목적이 굉장히 수상한데요. 오늘 움직임을 봤을 때도 세력들의 이런 매집 신호와 함께 아직 거래량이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의미 있게 터진 라인에 있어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관심을 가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2차 전지 같은 경우 이제 7월 초부터 여러분들 함께 모아가자. 2차 전지 조금 긴 호흡이 필요할 수 있지만 2차 전지가 하반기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턴을 돌린 만큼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수익 자체로 더 길게 끌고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2차 전지 정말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줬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놓치셨다면 새로운 전략을 짜야겠죠. 바로 아직 안 간, 그리고 세력들이 준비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함께 선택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SI테크놀로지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고, 제가 아직은 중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런 윗꼬리와 함께 상방으로 자리를 잡으려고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매수 추천 안 드렸습니다. 하지만 금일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 드렸고, 우리가 오늘 영상 보면서 매수하신 분들도 그리고 기존에 갖고 있는 주주 여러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다음 우리가 어떤 게 중요하죠? 바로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매도 타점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 우선 SK테크놀로지 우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하락 추세가 끝나고 현재 여기 구간 횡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악성 물량 소화와 추가적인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중요 매물대로는 여기 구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 30,500원 이 위상으로 가격 자체를 올려놨다라는 것은 저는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여기서 저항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 나오고, 그리고 어떻게 했죠? 돌파하는 듯 했으나 결국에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봉 마감일이기 때문에 30,500원 상단에서 마무리하게 될 시 앞으로 갈 자리가 조금 더 크게 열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이 거래량 자체가 확실하게 좀 터져줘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부분이 좀 없기 때문에 아직은 흐름 자체를 더 길게 보셔도 좋고, 제가 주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주봉을 봤을 때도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 볼 수 있죠.
중요 구간 확실하게 여기 박스권 안에서 상단 라인으로 가격 자체 올려놨고, 박스권 돌파와 아직 이 수렴 단계에서 제대로 된 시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이 확실하게 시세를 줄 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드려드리자면 어제 이 LG 디스플레이가 강세 움직임을 나타내 줬는데, 이 LG 디스플레이도 우리가 어떻게 매매했냐? 바로 중요 매물대 라인 어떻게 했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팔았을까요? 안 팔았죠. 흐름 자체 더 길게 끌고 나갔고, 여기서도 흐름 자체가 꺾일 가능성이 있어서 당시 지수 자체가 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30% 매도 신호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더 끌고 나가다가 바로 이슈가 이렇게 터트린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면서 굉장히 많이 흔들어놔요. 이렇게 가격 자체를 올려놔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했는데, 근데 오늘 어떻죠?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라는 거죠. 우리가 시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세력들이 이런 신호를 줬을 때 함께 따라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SK아이테크놀로지도 그런 기회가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고, 30,500원 마감 여러분들이 함께 체크하고, 우리가 만약에 이 가격 자체가 눌리게 될 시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29,500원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흐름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될 시 우리가 하단 라인 27,000원까지 좀 더 열고 대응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매도가로는 제가 주봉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매도를 할 때는 주봉 차트를 정말 많이 보는데, 우선 단기적인 목표 가격으로 여기 라인 보이시죠? 43,000원 함께 단기적으로 보고 있고, 이 43,000원 구간 돌파하게 될 시 좀 크게 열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상단으로 좀 도전하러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때는 이제 우리가 중장기로 70,000원 부근까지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 저는 2차 전지에 대한 전망성이 좀 밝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2차 전지 작년에 좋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실적 자체가 좋지 않고 주가가 거품이 어느 정도 껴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가격 하방이 이루어졌지만, 지금 구간에서 다시 2차 전지 캐즘이 회복되고 있고, 전기차 시장의 활발과 그리고 무엇보다 ESS 관련해서 시장에서 크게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ESS 관련 모멘텀을 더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이 리튬이온 분리막 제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분리막이 뭐냐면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 4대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분리막인데, 이 분리막은 배터리의 안정성과 수명을 좌지우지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LG에너지솔루션에게 작년에 샘플 공급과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고, 이제 삼성 SDI에게도 고사양 프로젝트와 긴급 수요 대응으로 납품한 이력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미국이 중국 상대로 어떻죠? 이 배터리 관세 약 50% 가까이 올려놓고 미국 시장에서도 데이터 건설을 위해 ESS 이 LFP 배터리가 굉장히 필수적인데 이 중국산 의존도를 줄이고 현재 한국산에 대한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SK아이테크놀로지도 LG에너지 솔루션과 이 삼성 SDI에게 공급이 더 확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대미 수출을 좀 조사를 해보고 있는데 이게 2차 전지가 알고 보니까 이번 4월 달부터 좀 폭발적으로 늘어났더라고요. 대미 수출이 전년 동월 대비 92%나 늘어났는데 이렇게 된 게 바로 ESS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현재 세력들이 확실하게 자리를 준비하고 있고 2차 전지에 대한 이 미래 전망성이 밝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 의미 있는 가격대로 올려놓은 만큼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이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종목 아직 많이 널렸습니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타깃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데요. 상단 위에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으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구독자 5천을 넘어 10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23.9%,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41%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11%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5%에서 8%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30%에서 40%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5%에서 이 10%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7월 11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7월 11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